이제 나랑은 나 아님 못한 몸이 되어버림.
초대 좀.
열한 시에 하자 했는데 늦었으면 죄송합니다 먼저 해야지 초대 좀 이러고 있네.
<laughs> 어, 야, 니 기강 잘 잡는다.
야,
아니 우리도 기, 우리지만 시청자분들께서 기다리셨잖아.
어, 여보세요?
<laughs>
아, 아 잠깐만.
대충 하면 되지 뭐. 와, 전화, 전화까지 한다고?
전화를 해?
싸가지 존나 없네?
어.
그니까 와.
어, 나이스.
지각에 없음 배네 대답 안 하고 통화까지?
<laughs> 야, 니 근데 되게 말한다 오늘.
헤드셋을 안 끼고 있는 거 아님 쟤?
그런 거 같은데. 픽도 안 하네. 야.
미치겠네.
세상 많이 좋아졌다.
엄마.
오케이.
어, 어?
다음 판 외국어만 쓰기 가능하냐고요? 어, 혹시 투자금이 얼마죠?
아, 외국어
참고로 나 지금 술 취했디.
니 음주놀이가.
어, 정확하다.
지랄.
많이, 많이 먹었나, 술?
오늘 명, 명근, 아, 명근이란다. 그, 아빠 생일이다.
야야. 자, 자. <laughs> 야야야야.
오늘 아, 아빠가, 아빠 그거라 가지고.
지민, 지민이.
또라 이 새끼야 이거.
야야.
아니, 뭐, 제대로 삐뚤어지기로 했나?
어.
아, 명근이 형님 생일이셔?
어, 뭐야?
지민이 오늘 술 실수하는 거 아이가?
에이, 씨발, 술 개처먹어. 니를, 뭐, 니를 보면 잘하지.
다음 판 외국어만 쓰기 십만 원이요? 개쌉 가능이죠.
좆됐다.
기분 좋으신가 보네.
야, 아니 무슨 영어 잘하나?
아, 뭐 오케이, 뭐 sure, 뭐 이런 것만 하면 되잖아.
Why not? Not like us.
아니 뭐 알아듣기야 하겠는데 말은 못하겠는데. 근데 정현이는 알아듣지도 못하잖아.
왜 그걸 콕 낯집어서 이게?
네가 뇌가 제일 작으니까.
네 대가리가 제일 작으니까.
요새 정현이 뭐 실수했나? <laughs>
그게 너무 뭐라 한다.
아니 근데 정현이가 또 잘 받아준다 얘가 유쾌하게.
어, 일본어도 가능?
야 근데
확인 확인. 그러면 다음 판부터 할게요. 지금.
빅토르 풀 빼면 잡겠지, 니들이?
어떻게 뺄 건데, 풀을?
없네, 씨발리나.
야야야야야.
야, 오늘 팀 아닌 애네 자기 술 마셨다고. 또 씨.
아, 근데 방송이라서 서로 옷 가는 거 억제해서 이 정도긴 함.
야, 하루 종일 물, 물, 물어 뜯고 있지.
우리 서로 부모님 이름 알거든.
나 너희 아버지 성함 모르는데.
난 알려줌. 난 이때까지 한 게 많아가지고 알려주면 안 돼.
우리 중에 네 아버지 논할 사람 없다.
그렇긴 해. 나도 아직 무섭다.
얼굴만 생각해도 무섭다.
아, 근데 하, 아버지 오늘 빨래 잘못하신 것 같은데 냄새 나는데.
개패놨다.
야, 어버이날인데.
오월 육일이가 벌써.
<laughs> 어.
아니야, 아직 어린이날이야. 어린이날 하니까 생각나는데 한번 말해봐도 되겠나? 적적한데 지금.
살짝 해봐라.
때는 이천팔 년 오월 오일이었죠. 그때 당시 이제 닌텐도 위를 유행했어. 아빠가 아침에 일어나서 닌텐도 위를 사준다면서 막 설레발치기 했는데 안 사줌.
어쩌라고.
아니,
그 뒤로 난 어린이날이 싫다.
나는 포경수술 엔딩인 줄 알았는데 좀 아쉽네. 대화 내 대화 흐름이.
그냥 지 부모님께서 뭐 안 해주셨다고 찡찡대는 거였네?
그니까.
근데 그게 지금 정글이 안 해주면 좀 서울 것 같은데. 형님 빰.
야야야, 나 선 불러 했잖아. 리시 일부러 안 받았구만. 야, 이거 bottom 가야 돼, bottom. 아, 근데 <laughs> 짐이 술 마셔가지고 <laughs> 안 가는 게 맞긴 해.
와, 방금 죽을 뻔?
아니다, 방금 한 명 끌었어.
니가 못 봤구나.
야야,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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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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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야야! 야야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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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진짜 무조건 노플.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 노플.
뭐지?
아,
뭐지?
와, 저걸 사라? 야, 이거 다이브 해야 돼.
유지력이 좋구나.
이거 그브 갔다.
채운다고 못 썼구나.
됐다 됐다 됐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노플.
아, 끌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잘 가.
이거거든.
아, 그레이브즈 뭔가 날카롭다 생각했더니 교전의 악마였음, 씨발.
<laughs> 그게 뭔 상관인데.
와, 어쩐지 교전의 악마라니깐.
아, 닉네임이.
어, 긴장해야겠는데 니 이번 판.
아이, 됐다 임마. 지민아!
어어. 네,
가!
가자.
감, 감사합니다. 어, 가는 중. 끌었죠?
나이스. 나이스.
야미. 좋아요.
잘한대.
야, 야, 잠시만. 술 빨고 롤하면 마스터 가겠는데.
<laughs>
<laughs>
<gasps> 뭐고 해마체 망가져 있나 지금?
뭔데, 임마.
이게 뭐야?
까비.
존나 마음에 안 드네.
나 안 가.
어, 나 가는 중.
와, 이걸 유충을 갔네.
와, 얘는 진짜 바보다.
나이스. 이거 두 개 먹으면 되잖아.
야, 이거 안 돼?
넘어가고 싶어.
나이스. 야, 여기까지. 나 일로 갈게, 일로 갈게.
넘어가,
아, 지랄.
가자.
넘어가고 싶어.
아리님 궁.
어, 디고 나이스, 디고 나이스.
어?
육렙 까비.
밀게 밀게.
나 그랩 이 초, 그랩 이 초. 아, 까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한다.
아이씨, 자꾸 이 개 쳐가지고 이속 느려졌다 얘가.
저요?
아, 아 여기 맞네. 바로?
오, 나이스.
멍청이.
노플.
아, 될지 모르겠다. 일단 레드 한 대.
뺐어.
음파 이 초?
이마 풀 있어?
일?
집 가서 템 사올까?
아씨.
비에프 나오는데.
어, 계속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왜 이래? 이마 궁 있대이.
나 안 죽어, 안 죽어.
대파, 대포라인까지 일단 보자.
아리 온다, 아리 온다.
너, 나 왜 엇갈?
아리가 해줘야 돼.
노플. 둘 다 노플. 아리님. 침착하게.
어, 다행이다. 어, 나 죽을 뻔. 어.
아니 내가 더 많이 때렸잖아. 이 왜 지냐고 딜교를.
그거, 그, 차영인 가야 돼.
진짜 롤에 목숨을 바쳐서 그런가 내가?
아, 니, 닉네임 바꿨네. 롤에 목숨, 목숨 바친 사나이.
아 왜 그러냐고 얘는.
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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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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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번 끌었어.
아 top 엇같은 당하는 중.
뭘 끌어, 씨.
어?
와, 룰루궁 사기다. 이거 또 압박 들어가자 그냥.
룰루는 풀 있고 두부는 풀 없고.
근데 이건 진짜 억까임.
가져갈게.
야, 니 이 위에 다 털렸디.
와, 씨. 어, 나도 여기 털게.
와,
가운데
나는 항상 뒤에 있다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가는 중.
나이스!
잡았고. 그래, 뭐,
해도 되는데 계속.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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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육 초, 그럼 육, 그럼 육 초, 그럼 육 초.
여기 빅토르, 빅토르 노플.
야, 야, 그거 잡아.
아니 이게 왜 죽냐고.
어, 야,
아니, 씨발, 뭔 딜인데,
없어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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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니달리.
야, 니달 왜 이렇게 세?
야, 니달리 왜 이리 세냐?
난 죽을 그게 아닌데.
알아, 알겠지, 제가.
아, 얘는 알아서 하지.
그렇지.
일로 와.
그렇지.
이마 알아서 해야지.
그래.
그렇지.
여기죠?
십킬 리신 보여줘.
에이씨.
어, 어, 어.
들어오게. 미친나!
또
와우.
그렇지. 야, 이거 잡아, 잡아. 우후!
노플.
야, 야, 민고, 니, 니, 조심, 조심.
씨발.
어, 나 죽어. 그럼 바로 막혔는데.
그냥 다 잡으면 돼.
죽여줘.
나 가는 중.
야, 쟤 미친 새끼.
어, 얘 뭐야? 또 왔는데?
어, 나 드분 가는 중.
어, 야, 뭐야.
두 번?
뒤에 맞는 게 뭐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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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어, 아, 쏘리, 쏘리. 아, 됐다, 됐다. <laughs> 아, 아, 쏘리.
했다 했다 했다.
아, 됐다, 됐다. 어차피 플 쓰고 잡을 거였어.
어.
왜 죽었냐?
야, 지민아.
어.
니 그 아픈데 열심히 하지 마라.
아프진 않다.
아, 그래? 아, 자꾸 신음소리 내길래.
아니, 이거 숨이 안 쉬어서 그래.
<laughs> 그거 아픈 거야, 이거.
근데 퀸이 원래 참 저번
아, 나.
이건 안 간다, 아직.
얘 풀 없잖아.
미드랑.
내도 가는 중. 니 뒤에 내 있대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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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야, 드레이븐 풀 없어. 계속 온다. 나이스. 어, 이제 생겼네. 나이스.
자, 미드.
아, 무리하지 말고. 드번 풀 없어, 드번 풀 없어. 와, 개 안 죽네.
그본디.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킴 먹어, 킴 먹어, 킴 먹어.
잡았어 앞에.
야, 그브, 풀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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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엔,
그분
그, 그브
그브 가엔, 그브
가입 빼자.
짤수.
가엔.
야, 나 얘한테 두 방 맞으면 죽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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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잠시만, 나 이거 집 좀 지키고.
아, 진짜 지랄하지 마라. 뭔데, 이게.
와, 미쳤다.
와.
어, 끝.
Moving.
뭐 뭐야?
아 이게 그부 억 억까당해가지고 민세가
이거 누가 샀어?
내가 어제 십, 십만 원 주고 샀다.
샀어.
지랄.
지랄.
<laughs> 아니, 오인큐 꾸미셔야지. 자, 이번 판부터 한국어 쓰면 안 되고 외국어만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예, 뭐 일본어 가능. 하여튼 영어, 일본어, 어, 영국식 영어, 뭐 중국어 가능. 이십만 원인데 한 번 틀릴 때마다 오천 원 차감?
야 어느 쪽
그러면 사십 번인가?
말할 수 있나?
외국어만 말이 되나?
우리 브리핑도 안 돼가지고 우리 일단 ping을 잘 봐야 돼. 소통은 원활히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 챔피언들은 이게 다 영어잖아, 맞지? 렉사이, 람머스, 리신.
씨발 파파고 켜야겠다.
아, 너 너무 헷갈리는데? 막 오케이도 쓰면 안 될 것 같고 뭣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막.
아니 아니야. 넌 편하게 해.
응, 편하게 해.
아니 정글
뭐 남음 뭐 남음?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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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뭐 top 아니면 정글.
탑 정글.
아!
아, 뭔데?
<laughs>
니 감명 받았나 보네?
아니 씨. 안 보이더라.
야, 근데 니 디코 닉네임 뭐야 갑자기?
Top 아무무이?
컨셉 일본인으로 해야지.
협곡 딱 시작하고 나서부터 바로 스타트.
오케이.
와, 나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은데.
아, 그니까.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불가능이라고 보면 된다.
야, 욕은 최대한 지양하자. 뭐 fucking son of a bitch asshole 이런 건 하지 말자.
근데 소통도 안 됨, 내가 봤을 때. 뭐 아무것도 안 됨.
그래도 노력해야지 뭐 미션인데. 와, 나 자크 캔디인데 자크 팬티로 봐버렸네.
자크 팬티 없음.
아, 맞네.
<laughs> 맞네.
자크 팬티 없음.
와, 긴장된다. 자, 시작할게요. 자, 시작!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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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 인베이드 인베이드.
어우, invade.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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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Let's go,
Go.
Let's go invade.
let's go.
Let's go.
타타카에 타타카에.
I'm first.
어, brown first, brown first.
오케이.
Go go.
오케이.
Go go.
어? Nobody. No, nobody
어, smoking,
와, 君の名前
here.
smoking, smoking time.
は. 君の名前は.
Hey, first, first.
Two, 오케이, together, together go.
아.
Together go.
Motherfucker.
샤코 red start?
<laughs>
Checking, checking.
What?
Checking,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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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checking.
아, 오케이 오케이.
No 샤코.
Hey, this bush dangerous.
샤코 샤코 소,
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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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first.
Okay, this bush.
아 샤코 wolf wolf start.
Two.
오케이.
어?
오케이.
Hey, hey. Get out.
어, mid, mid is hard.
Hey, so early.
No, no, no. Mid is easy. Okay?
Okay.
어, top. Help.
에스알와이.
Two.
Mid
Top help.
오.
cut!
아, kill.
나이스, 나이스.
Mid fucking cut!
First kill, first kill. 어, congratulation.
Top help.
정글로 help, 정글로 hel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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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I'm, I, I, I don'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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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Q, no Q.
Help.
Mistake, mistake.
Top no spell.
정글 help, 정글 help. I'm dead. I'm dead. Success, success.
Top help. 오케이.
Bye.
어, top very very. 어, help.
아, accident. Mid, mid spell? 오, 노플.
Oh, oh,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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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pell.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Top no spell. Top no spell.
올라, 올라?
Hey, what? Good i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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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jungle is fucking good.
올라, 올라?
Hey, Shaco, Shaco bottom.
어, fuck back, fuck back.
Oh, Shaco bottom.
Go, go.
Top no spell.
Oh,
음,
음...
Fucking bottom game.
that bottom game, motherfucker.
어, 샤코.
Where Shaco?
Top or mid.
Freezing, freezing.
Oh, mid so easy. Fucking so easy. I'm going, I'm going.
Help, help.
I'm going. You tried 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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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Who is this? Who is this? Who is this?
King, King Mumu.
Amumu. Who make this? Who make this Amumu?
You is King Momo.
Yes, I'm King Mumu.
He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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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y, easy.
Did you get the Maple Land experience coupon today?
어, 어.
Oh.
Hey, wow.
야, 어, 어,
Wow. Disgusting mid. Top boom.
Don't ever top roaming, top gang, top
어.
Top disgusting.
audio, okay? I back up going, back up going, back up going.
Help, help.
Here, here, here.
Wow.
Oh.
Wow.
Oh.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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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 is.
What? Hey. Hey, what are you doing, mid?
Oh, sorry.
Wow.
So dirty.
Disgusting. Wow, this game.
Hey, hey.
Mid gap, mid gap.
You, you believe me. Believe A D, believe support, believe top.
Top help. Please.
No. Believe mid.
Okay, okay.
Top please.
Top is boom. Disgusting.
You fucking.
Oh shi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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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No, no, <laughs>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top. I'm going. I'm going. I'm going top.
오케이.
Come on.
오, 애쉬 ultimate going to top.
What?
Oh.
Oh!
오케이. 오케이.
Ultimate, ultimate.
Okay.
Very good. Very good, man.
<laughs>
Wow. 근데 what?
Hey!
Hey.
Sorry.
Danger, danger, dangerous, dangerous.
Hey, I'm going. I'm going. I have a uh, R skill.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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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This.
I going, I going, I going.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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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y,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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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Oh shit!
Okay, okay.
This, this, this. Oh, Momo King, Momo King.
Oh, hey, hey, run, run.
You is very good.
Who is this Mumu? I King Mumu.
Oh, shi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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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out. Get out, fucking Shaco.
<laughs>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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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Oh, oh.
Oh, oh, oh.
Daniel Radcliffe.
Oh, oh, oh. Hey, hey, kill.
Hey!
<laughs> Stupid boy.
Wow. Solo kill.
<coughs>
아이 ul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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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lti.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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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Oh, shoot.
Um, I don't know. Oh, okay.
Nice. 서시.
Top no.
Dragon try.
What? What?
Dragon try.
What? What? What?
Hey, hey, hey.
Top mid.
드, Dragon try.
Oh, oh.
I'm going. I'm going.
Wow, wow.
Ah, top gap, jungle
Top gap, top gap,
Stop that.
gap, support
No.
top gap.
gap, mid two and five minute, uh, three gap.
What?
Oh, wow. What is this?
Top 차이, 씨.
Ah, we are waste.
음.
음.
I'm fine.
Too bad. Uh, uh, too bad.
Oh, Victor is very cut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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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bad. Uh, uh, uh.
<clears throat>
카이스, 카이사 mid, 샤코 mid. Oh, it,
Push bottom, push bottom.
Hey, hey.
oh, it's not good, not good, not good.
Bottom, bottom, bottom tower boom.
노 F, 노 F, 노 F. 와우. 노 F.
Wow.
Very good. Very good.
Bottom gap, top gap, jungle gap. How, how play game?
It's too bad.
Tell me, how play game?
It's too bad.
Top.
This guy is Korean mission suck.
Tell me, tell me what I want to do.
This mission suck.
Wow. Top, top why? Top why?
Top help. Top. Top help.
Top boom.
아이씨.
<laughs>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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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I see you.
어.
I see.
I
I see.
I see.
see, you see.
I see.
어, 어,
Okay, okay. I see.
What?
어.
I, I, I think Dragon Try is good.
I'm ugly.
I'm going, I'm going.
Gangplank, no go.
I'm ugly.
아, no
I'm going.
Hey, hey.
ultimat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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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aughs> Oh, sorry.
Hey, hey.
hey, hey, hey.
English is so hard.
Hey, hey, hey.
Hey, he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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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Together reach, together reach. I'm going, I'm going.
This! Fuck you!
Oh, wow, wow, wow.
Hey, where is A D?
Hey, hey,
Mid push, mid push.
Where,
Oh.
hey, hey.
where is Ashe?
Wow.
Why?
It's too bad.
와, 진짜,
Too bad me. Uh, uh, too bad me.
어, eight gap, eight gap, eight gap, G G, G Z.
Uh, uh, too bad me.
진짜 내가 없다, 내가 없어.
Tom Hiddleston coming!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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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arding, warding, warding! I teleport on.
Hey!
Here warding.
Okay.
아이, ulti, ulti, ulti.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Go. Following, following, following.
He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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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Hey, what the fuck?
어, what? What?
What the?
Hey, hey, what?
빅토르 no flash. Next time 빅토르 together reach.
Okay.
Hey, you English very well.
오케이, 오케이.
No play.
카이사 no 궁, no 궁.
Oh,
Oh, hey, hey.
oh.
Sorry, sorry.
What are you doing?
Sorry, sorry.
Ultimate!
Hey, hey, understand, understand.
Sorry.
This guy had small.
No ulti.
Mid going. Follow me.
Small head.
카이사, 카이사, no R, no R.
Warding, warding, warding.
Flash.
카이사 no R. Hey, hey. Here, here. 오케이. Very good, very good.
What
하하.
is this?
음.
Wow.
에?
Kaiser is strong.
Um, is to, uh...
Mid 일 차? Top? Y? 어, I'm going.
What?
What? Die, I'm die. Passive, passive!
Bye.
Help, help!
No F.
Oh, oh.
어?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No 궁, no.
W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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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ut up.
Why?
Y, 어,
Ultimate.
Top is small head
아무 R, 딸깍, wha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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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ut up.
and the too bad skill shot.
Wow, how, how, why, why?
Every mission suck this guy.
아, 이따, 이따.
<laughs>
Wow.
Ash, Ash dangerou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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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h, I'm flash.
어, 어!
I'm flash. Flash on.
Hey, hey, I, I'm what?
오, shit!
응.
Wow.
What? This fight lose?
What?
What?
What lose?
Why, why, why lose?
Why? It's it's nice 궁. We are lose reason.
예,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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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근데 근데 핑와 좀 봐, 핑와 좀 사서 처박아라 이 씨발놈들아. 샤코 박스 존나 많은데 개새끼들이.
어떻게 씨 bottom을 그렇게.
아쉬운 듯. 너무 일찍 싸우나?
어, 잠깐만. 스- 승리 씨가 아니었어요?
아, 승리 씨가 아니었구나.
어, 승리 씨가 아니었어? 아, 그러면 나 그냥 뭐, 저, 서포 샤코 이런 거 했는 건데.
아, 근데 그래도 재밌게 했어, 열심히.
어, 근데 진짜 열심히 했, 아, 자러 가야 해서요?
예? <laughs> 아, 아 오케이.
어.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어.
Good night, good night,
감사합니다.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감사합니다.
Replay. Don't worry. Echoes the.